사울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스라엘 역사를 하면서 이 역사를 이야기할 때는 사실 역사적인 실증적인 어떤 고증된 어떤 사실 내지는 어떤 고고학적인 유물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야 훨씬 더 재미있는데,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이야기들이 그렇게 고고학적인 유물과 어떤 역사적인 어떤 팩트를 증명할 수 있는 무언가가 다 있는 것은 아닙니다. 뭐 조선왕조실록이나 다른 것도 마찬가지죠. 사관의 기록이 나와 있을 뿐 그 사건과 관련된 어떤 유물이 나와 있는 거, 그런 건 사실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유물이 남아있지 않다라고 해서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의 어떤 역사성에 대해서 우리가 부정할 필요는 전혀 없다라고 여러분에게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사울에 관한 이야기를 제가 길게 말씀드리지 않고 짧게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에게는 이미 성경책이라고 하는 사울에 관한 이야기가 사무엘상 9장부터 잘 기록이 되어 있죠. 여러분들이 직접 읽어보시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사무엘의 일생에 있어서 이 사무엘이 얼마나 비운의 왕이었던가, 그동안 여러분들이 사울에 관한 이미지가 어떤 이미지인지를 잘 모르겠지만 대부분 교회학교 수준에서 사울에 관한 인포메이션을 가지고 있다면 그 시작은 멋졌으나 그 마지막은 정말 희미하고 미약했던 사람이 아마 사울이 아니었나라는 것이 여러분들의 공통적인 생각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또 다른 관점으로 사울을 우리가 볼 수도 있지 않겠는가. 왜냐하면 제가 생각하기에 사울은 너무나 불쌍한 비운의 왕, 정말 불쌍한 비운의 왕이 사울이 아니었나 싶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사울의 불쌍함, 그리고 사울이 왜 그럴 수밖에 없었던가, 왜 사울이 그렇게 옹졸할 수밖에 없었던가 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사울을 좀 변론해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주 짤막하게 우리 사울에 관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운의 왕 사울. 자, 제가 사울을 비운의 왕이라고 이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사무엘을 읽으시면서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 사무엘의 이야기 보면 사무엘상에서 주요한 인물들이 있습니다. 사무엘상의 주요한 인물은 첫 번째는 당연히 사무엘이 있겠고요. 그 다음이 이제 사울이 되겠고요. 그 다음이 다윗입니다. 자, 여러분들 딱 보기에 누구한테 가장 무게가 많이 가 있을 것 같습니까? 초반에는 사무엘이고요.
그 다음에 중반으로 넘어가면 다윗이 스포트라이트를 받습니다. 사울은요, 사무엘과 다윗 사이에서 끼어 있는 존재. 마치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과 야곱 사이에 이삭이 끼어 있는 것처럼, 창세기에 그런 것처럼 사무엘과 다윗 사이에 사울이 끼어 있는 형상. 그래서 사울의 이야기를 할 때 항상 사무엘이 등장하고, 또 후반으로 가면 사울의 이야기를 할 때 항상 다윗이 등장하기 때문에 사울이 단독으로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렇게 끼어 있는 존재로서 그 위치도 너무 뭐라 그러죠? 주목받지 못하고 있다? 뭐 이렇게 말하면 좀 좋은 표현일까? 그렇습니다. 사울이라는 존재가 그래요. 그리고 사울을 왕으로 선택했던 이유도 뭐 여러 가지 설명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단, 뭐 우리가 신앙적으로 보면 당연히 하나님이 선택하신 거지만, 우리가 정치적으로 보자 그러면 이 사울이 선택된 데는 또 다른 이유를 우리가 찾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은요. 자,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는데, 자, 사울의 시대가 이제 왕정으로 이제 이행하던 시대, 그러니까 사사에서 왕으로 이행하던 시대가 바로 사울의 시대인데요. 이 사울이 정말 왕이었느냐, 아니면 사울이 아직까지도 사사였느냐, 뭐 이것도 사실은 논쟁거리입니다. 왜냐하면 사울의 행태나 이런 것들을 보면 왕이라기보다는 사사에 가깝거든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시간에 여러분에게 사울과 그리고 다윗과 솔로몬의 왕국, 그래서 이 사사의 시대에서 이제 왕정의 시대로 옮겨가는 몇 가지 특징들에, 그리고 그 특징들에 따른 왕정의 어떤 장점 내지는 어떤 자연스러움 또는 왕정의 어떤 부작용, 단점에 대해서 한번 다음 시간에 이야기하도록 하겠고요. 먼저는 왜 사울이 왕이 되었느냐, 왜 사울을 왕으로 선택했느냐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 요런 색깔, 요런 물들을 싹 빼고 나서 정치적인 입장에서 한번 보자고요. 자, 가나안 땅을 사람들이 이제 12지파가 차지하게 되는데요. 자, 여기에 유다 지파가 차지하고 땅을 차지하고요. 여기에는 이제 단지파가 차지하게 됩니다. 근데 뭐 이 단지파는 나중에 삼손이 죽고 난 다음에 이제 사사시대 말미에 이렇게 위에로 이사를 가죠. 헬몬산 자락 아래 이쪽 단지파가 이쪽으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 그래서 뭐 단지파는 여기서 굳이 언급하지 않아도 되겠고요. 유다 지파 바로 위에 끼어 있는 요 사이에 있는 지파가 이 베냐민 지파예요. 베냐민 지파는 땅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스라엘에 가면 나비 사무엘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요. 나비 사무엘이라고 하는 곳에 올라가 보면은 베냐민 지파 땅이 그냥 한눈에 다 보이는 그야말로 조그만 땅이에요. 그 베냐민 지파 땅 위에는 누가 있었느냐? 에브라임 지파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에브라임 지파 땅 위에는 누가 있었느냐? 므낫세 지파가 있었습니다.
물론 므낫세 지파는 이쪽에도 또 므낫세 지파가 땅을 받았지요. 므낫세 지파가 이렇게 크게 두 몫을 받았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므낫세 지파가 얼마나 강력했던 지파였던가라는 것을 우리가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베냐민 지파의 땅의 형국을 보면은요, 유다와 에브라임 사이에 끼어 있는 형국을 가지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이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이스라엘이 두 왕국으로 분열이 될 때 남쪽 유다가 하나의 왕국을 만들고, 그리고 그 위쪽에 있는 북쪽에 있는 지파들이 나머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왕국을 이루게 되는데, 그때의 가장 주축된 세력이 누구였느냐? 바로 에브라임과 므낫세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제일 먼저 정착하고 그곳에서 안정적인 어떤 그 도시를 건설하기 시작한 데가 이제 중앙 유대 산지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중앙 유대 산지가 어디냐? 바로 므낫세에 있는 땅부터 에브라임 그리고 유다 아래까지. 이까지를 그냥 유대 산지라고 부릅니다. 유대 산지요. 뭐 사실 따지면 이거는 유대 산지고 여기는 에브라임 산지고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어찌되었든 우리가 말하는 이제 산지 지역이다, 가나안 땅의 산지 지역이다라고 하면 요 므낫세 지파부터 유다 땅까지 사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땅 사이에 이 유다라고 하는 곳에서 이제 가장 대표적인 지도자는 누구였느냐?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갈렙입니다. 갈렙. 그리고 에브라임 지파의 가장 대표적인 지도자는 누구였느냐? 여호수아였습니다. 야, 벌써 이름만 봐도요, 여호수아와 갈렙. 뭐 우리 성경에서는 출애굽한 1세대로서 가나안 땅에 들어온 두 명의 지도자라고 말하지만 둘 사이에 약간의 정치적인 갈등이 있다 그러면 야, 정말 살벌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갈렙이라고 하는 출애굽한 가장 거대한 그 지파의 지도자와 여호수아라고 하는 가장 강력한 지파 중에 하나인 에브라임 지파의 지도자 사이에 껴있는 베냐민 땅. 그리고 특별히 또 므낫세와 에브라임은요, 성경에 보면 이 사람들을 뭐라고 부르냐? 요셉 지파라고도 부릅니다. 요셉 지파라고 부르는 이유는 야곱의 12아들이 있었죠. 그런데 야곱이 요셉에게 두 몫을 주고 싶었죠. 두 몫은 항상 장자에게 주는 건데, 그럼 장자는 누구냐면 사실 루벤이에요. 그럼 루벤이 두 몫을 받아야 할 것인데 야곱은 죽는 그날까지 요셉을 편애했죠. 그래서 요셉의 두 아들을 데리고 오게 합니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데리고 오게 해가지고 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축복하면서 양자 삼지요. 그리고 요셉에게는 몫을 주지 않고 므낫세와 에브라임에게 땅의 몫을 주었으니 사실 요셉은 두 몫을 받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장자의 몫을 받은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므낫세와 에브라임, 요셉의 두 아들들을 요셉 지파라고 성경에서는 부르고 있습니다. 때로는 이 요셉 지파가 그냥 그 자체로 북왕국 이스라엘을 가리키는 말로 또 동의어로 사용되기도 했지요.
그러니 요셉 지파와 이 유다 지파 사이, 남왕국 훗날이에요. 훗날의 남왕국과 북왕국 세력 사이에 끼어 있는 지파가 베냐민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사무엘의 입장에서는요, 이렇게 사이에 강한 지파 사이에 끼어 있는 이 베냐민 지파 사람 사울을 왕으로 선택한 것이 매우 의도적이었을 수도 있었을 것이다. 왜? 유다 지파를 선택한다 그러면 주도권을 내어주게 되거든요. 이 사무엘은 에브라임 지파 사람이잖아요. 물론 역대기에서는 레위 지파 사람이다 라고 말하긴 하지만 우리가 흔히들 역대기를 열왕기 미드라시, 그러니까 성경 역사 해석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 열왕기나 그 이전의 성경의 역사 이야기에서 서로 어긋나거나 서로 조화를 이루지 못하거나 이런 것들을 좀 조화를 시키는 경향이 역대기에는 있었기 때문에 아마 이미 사무엘이라고 하는 두루마리가 기록되어서 읽었던 역대기를 기록한 역사가의 입장에서 사무엘은 분명히 에브라임 지파 사람인데 어떻게 제사장의 역할을 했지? 라고 질문할 수밖에 없었을 것이고, 그렇다면 아마 사무엘이 레위, 우리가 잘 몰랐지만 레위 사람이 아니었을까? 이 에브라임 산지, 에브라임 땅에 살고 있었던 레위 지파 사람은 아니었을까? 뭐 이렇게 추측하면서 레위 지파라고 기록했을 것이다 라는 것이 이제 성경을 주석하는 주석가들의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자, 어찌되었든 사무엘은 에브라임 지파 출신의 사람으로서 유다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 사이에 끼어 있는 이 베냐민 지파 사람 사울을 왕으로 삼음으로 일종의 꼭두각시 같은 왕으로 삼으려고 했던 것이 아니었던가, 사람들이 추측을 한다라는 것이죠. 이게 정치적으로 봤을 때입니다. 자, 그래서 이 베냐민 지파 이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사무엘로부터 인정을 받지 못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사무엘상 9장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11장 이하까지 가다 보면 사무엘로부터 이 사울이 세 번이나 왕이 됩니다. 첫 번째 사건은 우리 사무엘상 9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이야기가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사무엘상 9장에 보면 사울의 아버지가 기스이죠. 이 기스가 암나귀를 잃어버립니다. 이 암나귀를 잃어버리고 난 다음에 사울에게 이 암나귀를 찾아오라 그래요. 그래서 사울이 종과 함께 이 암나귀를 찾으러 가는데 에브라임 산지 온 땅을 뒤져봐도 안 나오고요. 찾아볼 수가 없고요. 그리고 숲땅에 이르러서 헤매던 도중에 야, 안 되겠다. 우리가 이곳에서 선견자를 찾으러 가서 우리 나귀가 어디 있는지 한번 물어보자 라고 해서 선견자 사무엘을 찾아가게 됩니다.
자, 이때 선견자 사무엘이 사울을 보고 아, 이가 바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사람이구나 라고 해서 이 사울에게 이제 기름 붓는 이야기가 이제 사무엘상 9장에 나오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용모도 준수하고 키도 아주 훤칠하고. 자, 그런데 성경의 이야기를 이렇게 주일학교, 성경학교에서 교사 선생님들께서 잠깐 말하는 수준에서 넘어가서 진짜 성경책을 한번 읽어보시라고요. 거기 보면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제 머리에 기름을 부을 때 참 독특한 표현이 하나 나옵니다. 뭐냐면 분명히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지만, 자, 사울에게 기름 부음을 붓는다라는 것 자체가 우리 히브리어로 따지면 메시아라고 하는 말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메시아이거든요. 이 메시아는 역대 유대교에 있어서는 왕이나 제사장들은, 특별히 대제사장들은 전부 다 메시아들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요. 기름을 부으면서 뭐라고 하느냐? 내가 너를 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왕이 아니라 지도자래요. 왕은 히브리어로 멜렉이거든요. 자, 멜렉이라고 하는 말이 이제 왕이라고 하는 뜻인데요. 히브리어 성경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 내가 너를 나기드로 삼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기드라고 하는 말은 왕이 아니라 그냥 지도자이고요. 이거 지파의 우두머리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파의 우두머리. 자, 내가 너를 지파의 우두머리로, 왕이 아니라 지파의 우두머리로 삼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뭐 제사를 드리고 그 다음에 지붕 위에 올라가서, 그러니까 뭐 2층 테라스에 올라가서 함께 저녁 식사를 하고 난 다음에 언제 기름을 부어주느냐? 그 다음날 새벽이 되어서 조용히 사람도 다니지 않는 그 이른 새벽에 아무도 안 보이는 저 성읍 끝으로 데리고 가가지고 마치 사람들이 볼까봐 몰래 기름 붓는 사람처럼 이 사울에게 기름을 붓고 이 사람을 왕이 아니라 지도자로 삼아버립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계속 이 사울을 지도자라고 부릅니다. 자, 이게 왜 그랬을까? 뭐 이거는 성경에는 안 나와 있지만 우리가 정치적인 입장에서 성경을 한번 이해한다고 한다면 아직까지도 사무엘에게는 아들들 요엘과 아비야에 대한 미련이 남아 있어서 우리 요엘과 아비야가 이 자리에 이 기름 부음을 받았어야 되는데 이 사울이, 이런 마음으로 아마 사울을 왕이 아니라 지도자로 삼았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그래서 첫 번째 기름을 붓고 난 다음에 두 번째 사무엘상 10장에 가면은요, 또 기름을 붓습니다.
사무엘상 10장에서는 미스바 땅에서 이제 미스바에서 기름을 붓는데요. 미스바에서 이제 대중들 앞에 나와서 기름을 부을 때 거의 이거는 말이 기름 부음이지, 이거는요, 사무엘이 사울을 지금 앞에 세워놓고 공개적으로 망신을 주면서 기름을 붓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야, 너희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오늘 왕을 구했지? 얘가 바로 너희들이 바라는 그 왕이야. 야, 생긴 것도 잘생겼어. 키도 훤칠하게 커. 싸움도 잘할 것 같아. 니네가 원하는 사람이 바로 이런 거잖아. 거기에 비해서 우리 요엘과 아비야는 아무것도 아니고 너희들이 맨날 요엘과 아비야에 대해서 불평만 하는데 니네들은 좋겠다. 야, 얘를 왕으로 삼아서 하나님 버리고 흥! 하면서 매우 부정적으로 사무엘상 10장에서 미스바 앞에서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에 관한 제도와 그 이야기를 하고 난 다음에 기름을 부어버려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그 10장의 맨 끝에 보면 27절인가요? 보면은요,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사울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사울을 위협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불량배들이라는 표현을 벨리알이라고 히브리어로는 되어 있는데, 이 불량배라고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물론 모르는 사람 이런 식으로도 번역을 할 수가 있지만, 이것을 이 당시에 정치 역학적으로 보자면 사무엘의 편에 들어서 사울의 반대에 섰던 사람들을 아마 불량배들이라고 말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 불량배들은 아마 사무엘과 한패인 사람들은 아니었을까라고 추정해 볼 수도 있다는 거죠. 왜요? 그동안의 일련의 과정이 그렇게 추정할 수 있도록 합리적인 의심이 들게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이제 기름을 붓는데요. 요때가 3상 11장입니다. 자, 3상 11장, 사무엘상 11장에서는 어디에서 기름을 붓느냐? 길갈에서 기름을 붓습니다. 근데 요 타이밍이 언제였느냐? 암몬 사람들과의 전쟁이 끝나고 난 다음에 드디어 사울이 암몬 사람들과 전쟁에서 이겨서 전쟁 영웅이 되었습니다. 자, 사무엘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사무엘이라고 하는 사람은 지난 시간에도 말했던 것처럼 이 사람은 제사장이자 그리고 사사이자 이스라엘의 최고 의사결정의 책임자인 사사이자 동시에 이 사람은 예언자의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 뭐 성경에서 유일무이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사사의 역할은 물론 이스라엘 의사결정의 최고 지도자의 역할을 하기는 하였지만 정복전쟁의 시대 때의 사사의 가장 대표적인 역할이나 내지는 눈에 띄는 역할이라고 한다면 전쟁의 영웅이었어요. 자, 그런데 사무엘은 전쟁 영웅이라고는 말할 수가 없죠. 사무엘이 뭐 전쟁에 나와가지고 이 사람이 전쟁에서 칼 차고 앞에 나와서 전쟁을 이끌고 이런 거 없잖아요. 자, 그런데 드디어 사울이 그걸 해낸 거예요. 자, 국민들의 입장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드디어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고 기다리던 전쟁의 영웅, 사사와 같은 최고의 지도자, 이스라엘의 최고 의사 결정권자의 자격을 주어질 만한 사람이 드디어 등장했구나. 사람들이 길갈에서 열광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사무엘의 입장에서는요, 어찌 보면 상상해 보자면 어쩔 수 없이 길갈에서 사울에게 이제 공식적으로 공개적으로 왕으로 취임할 수 있도록 레드카펫을 깔아줄 수밖에 없도록 등 떠밀렸다라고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일련의 과정들을 보면 사무엘은요, 사울에 대해서 그렇게 긍정적이지 않았고 사울은 늘 사무엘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었다. 정치적인 알력 관계 속에서. 그러니 사무엘의 입장에서는 사울을 견제해야겠죠. 근데 이제 자기가 견제하기에는 명분이 없어요. 요엘도 그렇고 아비야도 그렇고 아이들이 별로 쓸만하지 않고 이제 나도 나이가 너무 많이 들었어. 그래서 사무엘이 사울의 대항마로 세운 사람이 다윗이 아니었겠느냐? 이거는 완전히 정치적인 입장에서만 이 성경을 본 역사적 역사, 정치 역사에서만 이야기하는 이야기예요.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세우신 거예요. 그러나 역사적으로 이 관계를 볼 때, 알력 관계를 볼 때 이렇게도 볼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팁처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요, 이 다윗이 사울의 대항마로 뜨게 되었으니 이제 구시대의 어떤 옛 질서의 대표자인 사무엘과 새시대 새 질서의 대표자인 다윗 사이에 낀 사울은 그야말로 오도 가도 못하는, 그러니까 이 사울이요, 성경의 이야기를 보면 야, 이 사람 정신병자 아니야? 왜 이랬다 저랬다 그러고 어떨 땐 막 다윗이 없으면 못 살 것처럼 막 그러다가 어떨 땐 다윗을 막 당장이라도 잡아 죽일 것 같이 하고 그러다 보니 사울에게 악한 영이 들어가서 다윗이 수금을 타서 이 영혼을, 이 마음을 좀 잠잠하게 해 주어야지만 어찌 보면은 이제 뭐 음악, music therapy가 될 수 있겠죠. 음악 테라피를 통해서만 어떤 이 사람의 어떤 정신 분열적인 상태를 어떻게 치유할 수밖에 없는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수밖에 없는 이 역학 관계와 스트레스가 이런 어마어마한 이런 그 왕으로서의 스트레스가 사울에게 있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 이것은요, 왕이 되기 위해서 이 세 번의 과정을 거쳐야 했다라는 것, 이것만으로 봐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한 번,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 세 번째 과정, 세 개의 과정만 보더라도 우리가 충분히 상상해 볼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 사울에게 있어서 자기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스타와 같은 왕으로 세워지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암몬과의 전쟁 이후였기 때문에 자기가 왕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내 정체성을 이렇게 드러내 보이기 위해서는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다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사울 왕의 일대기를 보시면은요, 11장, 사무엘상, 다 사무엘상이에요. 11장에서 암몬과 싸우죠. 13장, 14장에서 블레셋과 싸우죠. 15장에서 아말렉과 싸우죠. 17장 이하에서 계속 블레셋과 싸웁니다. 그리고 사울의 맨 마지막 순간은 자기 왕궁에서 평안하게 침대에서 죽은 것이 아니라 블레셋과의 전쟁 중에 길보아 산에서 전사하는 이야기로 끝납니다. 왜 사울이 이렇게 전쟁에 집착할 수밖에 없었던가? 내가 사람들 앞에서 왕으로 인정받는 일은 전쟁 영웅 되는 것 외에는 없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사울은 그렇게 전쟁에 몰두했고, 이러한 사울에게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갑자기 등장하여서 블레셋 사람 골리앗을 이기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을 향하여서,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그 개선 행렬에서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다 라고 할 때 사울이 쪼잔해서 다윗을 미워한 것이 아니라 사울은요 자기의 왕으로서의 정체성을 전쟁 영웅, 전쟁의 승리에서밖에 찾을 수 없는데 지금 그것마저도 다윗이 가져가게 되면 도대체 나는 어떻게 되겠느냐. 이것 때문에 사울이 돌아버린 게 아니었던가. 이렇게도 성경을 이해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사울. 그러니 제가 비운의 왕이다, 정말 불쌍한 왕이다 라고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조금 동의가 되시나요? 사울에 관한 이야기 이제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다음 시간에 이제 사울의 시대에서 이제 다윗과 솔로몬의 시대로 넘어가는 사사의 시대에서 이제 왕정이 확립되는 시기로 넘어가는 이야기에 이제 사울의 이야기 다시 한번 하게 될 터인데, 자, 오늘 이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 그 개인에 관한 이야기, 이 개인에 관한 이야기는 뭐 고고학적인 뭐 배경이나 또 유물들 이런 거 설명할 것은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에 나와 있는 이야기만으로도 사울은 정말로 할 이야기가 많은 사람, 그리고 이 사울은 정말 불운하고 그냥 불쌍했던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팁처럼 말씀드리면서 끝내겠습니다. 여기서 끝! 네, 안녕하세요. 비블리아의 이익상입니다.
이익상에게 성경 배우는 김홍석입니다.
대타로 투입된 이지훈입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나실인 규례가 나와 있어요. 이 여인이 그 남편에게
신경 쓰지 마라 이런. <laughs>
온 서방이 다 볼 수 있는 그런 환조 같은.
이런 자기 반성은 매우 훌륭한 거 아닙니까?